선망 초상 목형지 일체조상 유죄하야 우수랑 고라로 귀자의 진기 금맹 우란 분줄 백중절 전도하야 그 극락세계 아미타국 영원 분별 누리로다. 무 아미타불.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한 자세로 앉으셔서 이제 이 시간에는 영가법문이라 그래요. 선망조상, 부모, 형제, 오종육친, 일가, 친척 모든 인연 있는 영가께서 유죄하야 지난 세월을 살아가시면서 죄가 있고 업장이 있다 하더라도 금일 우란 분절 백중절 천도하면 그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이제는 죄가 있다 하더라도 오늘 이 천도대 법중하는 법천스님의 법력에 의하여 모든 것 씻으시고 깨끗이 해서 극락왕생하시라 그 말씀이에요. 우리 부처님의 열대 제자 중에 목련이 존자라는 아주 영리하고 말이에요. 지식이 뛰어나고 지가 최고라고 하는 제자 중에 한 분 계셔요. 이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이 아버님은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안 보이는데 어머니가 자꾸 꿈에 나타나. 목련아, 목련아, 목련아. 내가 고통스러워 못 살겠다. 꿈속에서 엄마를 막 나타나는 거야. 근데 눈을 뜨고 아무리 지가 지혜가 있고 머리가 좋고 한데도 지가 어머니 그 있는 곳에서 못 봐. 볼 수가 없는 거야. 아니, 눈이 안 따버린 거예요. 부처님을 딱 찾아간 거야. 부처님, 저희 어머니 모습을 한번 보게 해주십시오. 됐어. 너 어머니 뭐하러 보라고냐. 너 마음만 상할 텐데. 응? 야, 야. 목련아, 그거 보려고 그래요. 너 마음만 상해야. 그러니까 부처님은 그때 전라도 사람이었는가 봐.
몰라 볼라 그냐 이렇게. 그러니까 글로 한번 봐야겠습니다. 이랬어요. 목련이가 경상도인가 봐. 그래도 엄마 볼랍니다. 이렇게 한 모양이에요. 그만 봐 보러라. 이제 부처님이 하고는 탁 보여줍니다. 화탕자제요. 천도가 넘는 불이 그냥 끓는 곳에서 땀을 척척 흘리며 피곤이 생기게 뼈만 넘어가요. 음식을 먹으려고 하면 불이 나서 태워버려요. 그 고통을 받는 어머니의 모습을 봤다. 계속 대성통곡하면서 부처님한테 가서 항의를 하는 거예요. 부처님, 내가 부처님의 열대 제자 중에 으뜸가는 제자인데 왜 나의 어머니를 저렇게 고통받게 합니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야, 목련아, 내가 임마 너한테 하라는 대로 네가 안 했잖니. 그러고 와서 이제 하라는 대로 하고 이제 와서 뭐 나한테 너 원망하냐? 누구 엄마 없자고 누구 엄마가 죽는 거야. 그래가지고서는 항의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목련아, 야, 좋은 수가 있다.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데 백중날이라고 있다. 칠월 같습니다. 그날은 지옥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려서 모든 영가들이 그날은 편히 쉬는 날이다. 그러니 그날 바로 문이 열려서 편히 쉴 때 천도를 제대로 해드려라. 그럼 너의 어머니는 극락왕생할 것이다 했다는 말이야. 목련아, 지금 오늘 이제 우란 분쟁 오늘 백중의 의미를 말씀드리는데 우리 불가에, 야 목련아, 너 그럼 내 말 들어라. 청정한 비구 스님을 선택해서 백중날 너희 어머니 천도제를 지내게 되면 너희 어머니가 극락왕생하신다. 이제 목련이 그럴 거 아니고, 천도제하고 누가 막 이제 지옥불에서 벗어났다. 아니, 뭐, 부처님 목련이가 사는 왕사성이 말이요, 개 한 마리가. 멍멍이가, 멍멍이가 그냥 목련이만 보면 그냥 취소되고 빨아당기는 거요. 그러니까 발로 팍 차고 지금 엄마 때려버린 거예요. 그 지금 엄마가 천도가 잘못돼갖고 멍멍이가 돼서 왔니. 그것도 모르고 발로 차버리고, 에이, 저런 거지 귀찮아가. 지 엄마는 아들이 있게 얼마나 좋아서 거 아닌가. 멍멍멍 우리 집에 멍멍이도 또 나만 보면 좋아서 막 발발 뛰는데 아들인데 안 그러겠어? 얼마나 좋아하겠어. 말도 못하고 환장하는 거지. 어? 엄마 나를 좀 더, 좀 제대로 천도를 해주시면 내가 극락왕생을 했을 것인데 개로 환생하게 만드냐 말이야. 사람으로 와야 되지. 그래서 이제 다시 부처님한테 간 거야. 아, 부처님 우리 어머니 한번 더 봐야겠어. 너 진짜 볼래? 멍멍멍 짖고 다니는 멍한 멍멍이가 엄마네. 환생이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시다. 자, 금년 백중 때는 스님 세 명의 법단이 함께 하지 않는 천도대는 효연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삼 인 이상의 스님이 증명하는 천도를 올리는 데서 극락왕생하시다. 법천스님, 지장스님, 우리 일향 유발 스님, 응? 여기 또 후보자 예비 스님이야. 후처. 어디 북 한번 쳐봐봐. 그런 의미에서 자, 오, 오, 어이구, 또 예비 스님도 있고. <laughs> 여기 또 여기 봐봐. 여기 우리 한보살님, 여기 카연보살님, 다들 법력들이 있는 다, 다 불자들이요. 다 제대로 다 불신들이 있는 법력 있는 불자들. 이런 분들이 함께 하는 데서 천도제를 공양함으로 인해서 극락왕생한다. 극락왕생시키 새롭게 살아도 그렇게 오고 가는 오늘 이날 지옥의 문이 열리고 오늘 이렇게 천도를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선망조상 오경육친께서 극락왕생하셔서 이미 하셨죠. 이제 잔치만 하면 돼. 네? 잔치만 하면 돼. 지금 잔 다 했어요. 의식을 통해서 하셔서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잘 살고 돈을 벌고 살기 위해서는 부처님을 믿어라 그 말이에요. 부처님을 잘 섬겨라 그 말이에요. 그냥 부처님을 법천선언만 와야 부처가 있냐? 처처불상이며 사사불공이라. 처처가 부처라 그래. 내 남편이 부처요, 아내가 부처요, 자식이 부처요, 이웃이 부처요. 내가 사랑하는 멍멍이가 있으면 멍멍이가 부처. 어찌 부처를 멀리 가서 찾는 거야? 내 마음이 부처, 신죽분 마음에 부처. 무슨 적은 부처야. 전에 내가 한번 말씀드렸나? 어떤 불자가 나한테 오던 그리요. 스님, 제가요 이번에 장갑버스요 다 막 가갖고 일주일 동안 이전 대접 안 다닌 곳이 없어요. 일주일 동안 전국 천하 싹 훑어봤습니다. 자랑 삼았어요. 일주일 그것도. 우리 보살님 부처 가서 봤다. 아, 부처가 믿죠 없어요? 다 보이죠. 아, 다 보여. 근데 보살 눈에 보이는 부처는 못 봤구나. 보살, 남편이 부처요. 새끼가 부처요. 집구석 놔두고 절 돌아다닌 그것을 잘했다고 지금 스님한테 잘하는 거예요. 예? 가정에 부처도 하나 제대로 못 보면서 스님은 부처 찾아다니는 거예요. 예? 잘못됐잖아. 내 가정이 있고, 내 가족이 있고, 내 나라가 있고, 종교가 있는 것이지. 어? 우리가 이 나라가 없으면 종교가 무슨 필요 있어요? 가정이 면제의 가정이. 첫째, 나를 위해서 사세요. 신죽부를 마음에 갖추고 나를 아낄 줄 모르는 사람은 어느 사람도 아낄 수가 없어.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니라. 오직 하나뿐인 이 생명이니라. 여러분 생명 두 개 가지신 분 손 들어봐요. 왜 인생이 왜 손들 안 들어? 둘은 없나 보지? 하나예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쓰세요. 나를 위해서 사세요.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식이 무슨 필요해 내가 없는데. 무슨 놈의 남편이 필요 없는데. 어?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나를 위해서 나를 아낄 줄 아는 그러한 불자님들이 되시고, 이것으로 소승은 이뤄나갔습니다.